카지마가 평범한 얼굴에 뚱뚱한 거구의 몸집 소유자였음에도 20명이 넘는 남자들을 유혹할 수 있었던 건 오히려 그 외모가 한몫했다고 한다. 일본 거구의 여자 꽃뱀 살인사건. 2009년 일본에서 6개월 사이 3명의 남자가 연탄을 피우고 사망한 사건이 발생했다. 조사 결과 카지마 카나에라는 100kg이 넘는 체구에 수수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여성이 적게는 4,500만 원, 많게는 9억까지 사취하고 살해한 것이다. 그녀는 블로그에 직접 만든 요리와 도시락의 사진을 올리며 가정적인 면모를 어필했고 남성들에게는 맛있는 식사를 만들어주고 싶다 등의 메시지를 보내며 유혹했다. 그렇게 관계가 진전되면 오일 마사지를 해주고 싶다, 너와 함께 욕조에 들어가고 싶다 등의 점차 점차 수위가 높은 문구를 던졌고 심지어 성관계를 맺은 후에는 당신의 아이를 갖고 싶다라는 말을 해 상대를 사로잡았다고 한다. 이 여성은 일본의 카지마 카나에였고 1974년 11월 27일생으로 혼인 빙자를 내걸어 최소 6명의 부자 남성을 살해한 엽기 꽃뱀으로 불렸다. 꽃뱀은 예쁠 것이다 라는 환상을 카지마 카나에는 완전히 깨뜨렸다. 2009년 일본 도쿄에서 북쪽으로 약간 떨어진 곳의 한 주차장, 주차된 승용차 안에서 41세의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되었다. 그 차량 안에서는 연탄이 발견되었고 혈액에서는 수면제, 알코올 성분까지 검출되어 정황상 자살로 추정되었다. 차에서 숨진 남자는 오이데 요시유키. 그는 블로그에 그녀와 결혼하기로 결심했다. 함께 여행을 간다라는 글을 올린 다음, 다음 날 자살한 채로 발견되었다. 이 남자는 부모님이 사준 건물의 월세로 별 어려움 없이 생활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오이데는 차가 없었고 운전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었다. 아마도 약혼녀가 운전을 해서 사망 현장까지 온 것이 아닐까 경찰은 추측했고, 또한 차량의 문이 잠겨져 있었는데 차 안에 차키가 없어서 자살이 아닐 수도 있다는 가정으로 수사를 시작하게 된다. 수사 과정에서 오이데 요시유키는 약혼녀 카지마 카나에를 온라인 사이트에서 만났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런데 그 사이트에서 카지마와 사귀었던 53세, 80세 두 명의 남성도 사망했다는 것이 밝혀졌다. 그렇게 그녀와 관련된 남자들은 오이데 요시유키를 비롯해서 모두 6명이 죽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경찰 조사 결과에 따르면 카지마 카나에는 3명의 남자들에게는 수면제를 먹인 후 자살로 위장했으며 그간 20여 명의 남자들을 만나 혼인을 빙자해 약 10억의 현금을 챙겼다고 한다. 그런데 여기에서 사람들에게 더 큰 충격을 준 것은 사건 자체보다 그녀의 외모였다. 약 20여 명의 남자와 사귀었다는 여인의 외모가 100kg을 넘는 고도 비만의 몸매에 수수한 동네 아줌마 모습이었기 때문이다. 그런 외모로 어떻게 꽃뱀이 될 수 있었을까? 카지마는 그런 외모를 오히려 역으로 이용하였다고 한다. 일반적인 남성들은 미모의 여성에게는 거부감과 경계심이 생기지만 카지마의 외모는 저런 편안하고 일반적인 외모이니 믿을만하다라는 안도감이 들었다는 것이다. 카지마는 자신의 뚱뚱한 외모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상대방을 대했으며 머리 모양이나 옷 등의 패션에 신경을 써서 여성스러움을 강조하고 어필했다는 것이다. 또한 외모와는 달리 목소리가 귀여워서 대화를 할수록 호감이 커졌고 글도 글씨도 잘 썼다고 한다. 요리 실력 또한 뛰어나 남성들과 교제를 시작하면 맛이 있는 요리를 직접 해주고 도시락을 만들어주며 친밀감을 키웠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잠자리 후에는 당신의 아이를 갖고 싶다라는 거짓말로 20여 명의 남자에게 결혼 의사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남성에게 희망을 품게 해주었다. 카지마는 애초 자신을 거부하는 사람들보다는 호감의 눈길을 보내는 사람에게만 접근했다. 그래서 자신이 사귀었던 20명의 남성 대부분도 여성 경험이 부족한 중년 이상의 독신이었다고 한다. 카지마는 온라인 만남 사이트에서 자신의 소개를 음악을 공부하는 학생이나 간호 도우미 등으로 소개하였고 본인 스스로를 몰락한 귀족 가문 출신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한다. 그녀와 사귀던 20명의 남자에게 모두 다른 모습으로 접근한 카지마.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부모님은 돌아가셔서 어려운 상황이라면서 남자들에게 서서히 의존하는 태도를 취했다. 학비가 모자라다, 월세가 밀렸다 라며 돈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돈이 오가기 시작하면 결혼하면 평생 당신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으로 은혜를 갚겠다라는 달콤한 말로 유혹했다. 그렇게 원하는 돈을 손에 넣었고 그 후 남자가 더 이상 송금을 하지 않을 것 같으면 결과는 한결같이 이별을 통보받거나 죽임을 당했다고 한다. 카지마는 정말 홋카이도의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다는 이야기도 있고 가난해서 학비, 집세도 못 내고 자라서 중고교 시절부터 원조교제를 하며 돈을 모았다라고 전해지기도 한다.
어린 시절부터 피아노를 배워 대학에 진학했으나 중퇴했고 피아노 강사, 방문 헬퍼 등의 직업에 종사하며 생계를 유지했다. 체포 당시 그녀는 도쿄의 고급 맨션에 혼자 살고 있었고 벤츠도 소유하고 있었다. 그러나 월세는 못 내는 상황이었다는 것. 남자들로부터 거액을 받고도 카지마가 궁핍했던 이유는 그녀의 블로그에 올린 것처럼 그녀가 따로 만나는 40세의 남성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경찰은 추측했다. 오이에 요시유키 사망 3일 뒤 그녀는 온라인 사이트에 후쿠시마현에 여행을 다녀왔다라는 글을 올렸다. 여행지에서 묵었던 숙박업소 종업원으로부터 카지마가 수년 전부터 같은 남성과 1년에 4, 5회 방문하고 있다라는 증언을 확보했는데 그 남자와의 만남을 위해서 막대한 돈을 썼을 것이라는 추측을 하였다. 결국 카지마는 꽃뱀으로 벌어들인 돈을 자신의 남자에게 쓴 것이다. 그녀와 함께 숙박업소에 정기적으로 들른다는 그 남자도 카지마와 같은 류의 사람인지는 미지수이다. 재판에서 카지마는 6명의 사망에 대해 범행에 대한 증거가 없다며 무죄를 주장했고 그래서 3명에 대한 살해만 인정되었고 법원은 카지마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다. 현재도 그녀는 복역 중에 있다. 이처럼 사형 집행으로 최후를 맞은 듯 보였던 카지마. 이후 그녀의 행동은 더욱더 큰 충격을 안겼다. 문 남성들이 후원하는 매끼 2만 원이 넘는 식사를 제공받는 호화로운 수감 생활을 하게 되고 살인죄로 수감 중인 상황에서도 무려 3명의 남자와 옥중 결혼식을 했기 때문이다. 첫 번째 결혼 상대는 그녀를 후원하던 60대 남성이었는데 이 남성이 병원에 입원을 하자 바로 이혼했다. 그리고 100일 후 원래 알고 지내던 남자와 다시 재혼했고 그리고 마지막엔 그녀를 취재하던 주간지의 편집 데스크 직원과 또다시 결혼하게 되었다. 게다가 그녀는 구치소 일기라는 유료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자전적 소설인 예찬까지 발행해 논란이 되었다. 최근에는 주인공이 자신인 카지마 카나에를 소재로 한 버터라는 소설이 출간되어 화제를 모으기도 하였다. 남자들은 왜 어떻게 그녀에게 빠져들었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카지마가 평범한 얼굴에 뚱뚱한 거구의 몸집 소유자였음에도 20명이 넘는 남자들을 유혹할 수 있었던 건 오히려 그 외모가 한몫했다고 한다. 즉, 남자들은 미모의 꽃뱀에게는 거부감과 경계심이 생기지만 카지마에게는 아, 저런 외모이면 결혼해도 믿을만 하겠다라는 안도감이 들었고 그녀는 그 안도감을 역이용해서 사기 행각을 벌였다는 것이다. 설마 저런 외모인데 꽃뱀이겠어? 이 여자는 진심으로 나를 사랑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그녀를 철석같이 믿었다가 목숨까지 잃었던 것이다.
그녀는 이불 속에서 남성들과의 성관계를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강하게 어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성관계를 맺고 나면 나는 당신의 아이를 가지고 싶다라는 거짓말로 모두에게 결혼 의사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말했다고 한다. 유명 요리 학교를 졸업한 카지마는 요리 실력이 매우 뛰어났으며 교제하는 남성들에게 자신이 직접 요리를 만들어주며 접근했다고 한다. 이로 인해 항상 남자들과의 관계상 주도권을 잡았는데 교묘한 말로 먼저 상대를 리드했고 육체 관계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남성에게 어필했으며 교양과 기품이 있는 모습으로 안도감과 더불어 호감까지 얻었다고 한다. 상당히 다정다감한 목소리를 가지고 차분하게 다가갔으며 고가의 옷으로 치장하면서도 때로는 미니스커트나 가슴 부분이 드러나는 브라우스 등을 착용해 여성스러움을 과시했다고 한다. 이 사건은 꽃뱀은 예쁠 것이다 라는 환상을 완벽하게 부셔버렸다.